자, 숙종 간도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독도에 대해서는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 간도는 잘 좀 관심들이 많이 없으신 것 같아서 일단 뭐 간도가 우리 땅이었네, 우리 땅이 아니었네 논란이 많은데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 무엇인지 그 본질을 알아야 그 논란에 우리가 자기 의견을 제시할 거 아닙니까? 자, 간도가 무엇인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 위치부터 보면, 자, 우리나라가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백두산이 있습니다. 자, 백두산에 비가 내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물이 흘러서 서해안으로 흘러들겠죠. 요 강을 압록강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요 압록강 위쪽, 요 압록강 위쪽을 뭐라고 부르냐면 여기를 서간도 이렇게 부릅니다. 다른 말로 남만주 이렇게도 부르고요. 그리고 여기는 백두산에 비가 내려서 물이 이렇게 흘러서 동해안으로 흘러가지 않습니까? 요쪽, 요걸 두만강이라고 그러거든요. 두만강 푸른 물에 요 두만강 위쪽, 요 부분을 뭐라고 부르냐면 여기를 북간도라고 부르는데 흔히들 말하는 간도 논쟁이 바로 여기는 북간도 논쟁이 되는 거죠. 자, 이 서간도, 북간도 이 지역을 합친 요 지역을 만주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근데 왜 서간도는 문제가 안 되고 북간도만 문제가 되느냐? 여기는 압록강이 강폭이 넓습니다. 누가 봐도 이거는 중국과 우리나라의 국경선 같은 거죠. 근데 여기는 두만강은 강폭이 좁고요. 수심도 낮아서 겨울이 되면 금방 얼어서 막 왔다 갔다 걸어 다니고 뭐 아주 왕래가 쉬운 강이거든요. 국경선 안 같은 거죠. 그래서 예로부터 우리 조선 사람들이 여기는 북간도 지역에 가서 농사도 지어먹고 열매도 따먹고 아주 뭐 이렇게 행복하게 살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조선 전기 쪽에 중국의 명나라가 있을 때는 그 명나라는 이 넓은 중원을 잘 차지하고 있으니 여기는 그냥 변방 아니에요? 신경을 안 썼습니다. 그런데 임진왜란 이후에 여기는 명나라가 멸망을 하고 여진족이 세운 청나라가 등장하면서 얘기가 달라져요. 청나라는 새로운 중원을 차지하는 강자가 되긴 했지만 자신들의 발원지, 자신들이 태어나고 자란 고향이 바로 여기예요. 여기가 여진족의 발원지거든요. 근데 왜 우리가 사는 발원지에 조선인들이 들어와서 살고 있냐? 나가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조선인들이 워낙 많이 살고 우리 땅처럼 살고 있으니까 이게 좀 상황이 애매모호해졌잖아요. 그래서 최초로 간도가 누구 땅이냐, 이 문제가 불거진 게 조선 후기 바로 숙종 때가 되겠습니다. 청나라에서 오라총관 목극등이라는 이름의 사신이 오고요. 우리나라에서는 박권이라는 사신이 나갑니다. 나가서 청나라와 조선의 경계를 합의를 본 뒤에 요 내용을 뭐 찢어지지도 않게 물먹지도 않게 비석에 새겨서 이 백두산에 갖다 놨어요. 이것이 그 유명한 백두산에 서 있는 백두산 정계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는 백두산 정계비의 내용을 보면 저기 있는 북간도가 우리나라 땅인지 청나라 땅인지 잘 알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에 뭐라고 써져 있냐면, 새겨져 있냐면 서위 압록이라, 즉 서쪽으로는 압록강 이남이 조선의 땅이고 동이 토문이라 동쪽으로는 토문강 이남이 조선 땅이다라고 돼 있어요. 그럼 토문강이 뭐냐? 여기는 백두산을 발원지로 해서 이렇게 흐르는 강이 토문강이거든요. 그럼 여기는 백두산 정계비에 따르면 토문강 이남이 우리나라 땅이니까 이 북간도는 우리나라 땅이구나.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죠. 그러고 세월이 흐른 거예요. 세월이 쭉 지납니다. 세월이 지나서 1880년대 고종 때가 됩니다. 이 고종 때에 와서 문제가 다시 불거지게 됩니다. 1880년대는 청나라의 입김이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강할 시절이에요. 우리나라 1882년 임오년에 군인들이 난을 벌였죠. 1884년 갑신년에 젊은 공무원들이 쿠데타 갑신정변 벌였죠. 이 두 차례의 난을 모두 청나라 군대가 막아줬거든요. 청나라 입김이 너무 세던 때였어요. 근데 이때 청나라는 여기는 북간도가 우리 땅이다라고 확실히 주장을 합니다. 아니 이게 왜 청나라 땅입니까? 여기 토문강 이남이 우리 땅이라고 백두산 정계비에 돼 있는데 백두산 정계비에 새겨져 있는 토문강의 위치를 가지고 다시 시시비비가 붙은 겁니다. 우리는 토문강을 백두산에서 발원해서 흘러가는 숭바강의 한 지류로 해석하는 거고, 여기는 청나라는 비석에 나오는 토문강은 이렇게 흐르는 두만강을 세게 발음해 보세요. 두만강, 두만강, 토문강, 토문강 맞죠? 이 두만강을 토문강이라고 하는 거다. 그러니까 토문강 이남이 조선 땅이니까 두만강 이남 여기가 너희 조선 땅 아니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비석에 새겨져 있는 토문강이 이 강이냐 이 강이냐에 따라서 북간도가 우리 땅이냐 중국 땅이냐 이렇게 결정이 나는 거죠. 그래갖고 이때 어윤중을 보내가지고 뭐 고종이 달래고 뭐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때 이제 세월이 쭉 지나요. 세월이 지나서 여기는 고종이 조선이라는 국호를 버리고 대한제국이라는 황제의 국가를 선포하십니다. 황제의 국가를 선포하시면서 울릉도를 군으로, 이 외교적 노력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울릉도를 군으로 선포하시고 독도가 울릉도의 부속도서임을 천명하셔서 독도가 우리 땅임을 칙령으로서 발표하셨고요. 그리고 여기는 북간도를 우리 땅으로, 여기는 여기 함경도 아닙니까? 함경도로 편입을 시켜버려요. 여기는 대한제국의 고종 황제께서 편입을 시켜버리고 여기에 간도 관리사라고 해서 관리를 파견해요. 그 사람이 1903년에 파견된 이범윤이란 사람이고, 그리고 1907년에는 여기는 간도에 파출소를 세우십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고종 황제는 간도는 당연히 우리 땅이다라고 생각을 하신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1909년이 되면서 문제 간도협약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 간도협약이라는 건 간도 문제를 가지고 협약을 맺은 건데, 이게 청나라하고 우리 대한제국이 협약을 맺은 게 아니라 엉뚱하게도 일본과 청나라가 협약을 맺었어요. 아니 그럼 외교 협상 테이블에 왜 일본이 나가 있느냐? 그것은 바로 4년 전에 일본과 우리나라 사이에 체결된 1905년 을사년이죠. 을사년의 강제늑, 강제로 체결된 약속 을사늑약 때문입니다.
여기는 을사늑약은요, 이토 히로부미의 강압으로 체결된 것으로서 외교권을 일본의 이토 히로부미 통감이 가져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외교권을 빼앗겼으니 일본이 협상 테이블에 나온 거죠. 일본은 청나라로부터 만주 철도 부설권, 푸순 탄광 채굴권을 받는 조건으로 간도가 청나라 땅임을 인정합니다. 비석에 나오는 토문강은 이 숭화강의 지류가 아닌 여기는 두만강이라고 확정짓게 되죠. 그래서 이때부터 공식적으로 여기는 북간도는 중국 땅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근데 이 간도가 우리 땅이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의 말씀은 그렇습니다. 여기는 을사늑약은 고종의 옥새가 찍히지 않고 이완용, 이지용, 이근택, 박제순, 권중현 등 을사오적의 도장이 찍힌 것이기 때문에 이 조약은 무효다. 이 을사늑약이 무효니 여기는 일본이 협상 테이블에 나간 자체가 무효고 간도협약도 무효다. 그럼 간도협약이 무효면은 당연히 대한제국 때 우리 고종께서 함경도로 편입하셨으니 이거는 우리 땅이 아니냐. 이게 이제 북간도가 우리 땅이다 라고 이제 주장하시는 분들 의견이고요. 그리고 과거에 제가 요 강의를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 댓글을 보니까 간도가 우리 땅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어거지다, 뭐 심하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뭐 일본이 독도를 우리 땅이라고 주장하는 거와 뭐가 다르냐 이렇게 막 올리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저도 매우 당황했어요. 저는 약간 간도를 잃어버린 땅처럼 이제 표현을 했거든요. 근데 제 얘기의 요지는 뭐였냐면 뭐 우리 땅이었다 아니었다 거기에 본질을 둔 게 아니라 어쨌든 우리 황제께서 우리 땅으로 편입하셨고 그리고 한때나마 우리 백성들이 살았던 곳이니 근데 이거를 우리 의지가 아니라 다른 나라의 힘에 의해서 외압에 의해서 빼앗겼으니 힘이 약해지면 이런 굴욕을 겪을 수 있으니 힘을 기르자 뭐 이런 뜻에서 강의를 했었는데 그건 어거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그런 거기에 대한 판단은 여러분들이 내려주시고요. 자, 그러면 간도가 우리 땅이었냐 우리 땅이 아니었냐 이걸 갖고 우리가 뭐 서로 비판하고 뭐 논란이 있고 이거보다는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 힘이 없으면 이렇게 또 우리가 일본에 의해서 망가질 수 있구나 라는 그런 교훈을 얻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곳이 바로 간도였습니다.